저희가 참 이렇게 행복하게 무대 인사를 다닐 수 있는 건 여기 계속 또 저희 영화 사랑해주시는 이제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.
어, 진짜 잘생겼다.
영화
아, 어떡해,
내가 뭔 말하려고 그랬지? 육백만, 그래. 육백만 돌파했어요, 덕분에. 앞으로도 저희 배우들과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하트 할래, 하트.
안녕하세요, Kim Soo Hyun입니다.
아, 미친. 야. 아. 야, 안 나와. 아.
어, 되게, 되게 손이 축축하네요.
아, 어떡해.
네, 아, 네, 저희 무대 인사, 네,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.
아, 나 다, 다 흔들려. 야, 미친, 야.
정말 감사합니다.
아.
네. 아, 어제 비록, 예, 꿈에는 브래드 피트가 나와서 제가 좀비라고 술 한잔 하자고, 네, 뭐 그런 꿈을 꿨습니다.
천날 아, 나 자꾸 흔들려. 아.
그래서 얼굴이 좀 부었지만
아.
감사합니다.
아. 아, 나 진짜.
네, 영화
뭐라고 말 좀 해봐. 아, 진짜.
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
네!
와.
너 하트다, 하트. 하트.
네, 그
아, 진짜.
저희 영화는 예, 보셨다시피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야, 야. 아, 어떡하니.
커플들이 보는 영화는 아니지만
어, 나도 심했어, 그니까.
감사합니다. 이거 제가 물건 받으려고 온 건 아니고요.
아, 나 대박이다, 진짜.
감사합니다.
아! 졸라 부러워.
예, 그러면 영화 지금 막 보셨으니까 감사합니다.
아, 어떡해.
성대모사를 한번,
아! 아, 어떡해.
예, 좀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잘 됐네. 어, 그만하려고 아니네.
아, 씨, 끊겼어. 아, 제 바뀌요. 아, 어떡해.
네, 저희, 예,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 언제까지 걸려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계속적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또 자꾸 자꾸 이제 여러 번 해줄 거지? 감사합니다.
아, 어떡해.
네, 계속해서 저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다 같이 인사하면서 물러날게요. 하나, 둘, 셋.
아, 아, 진짜 잘생겼다. 어, 야, 저거 봐. 뭘 나가? 아니, 아니.
아, 일단 나가.
아, 알았어, 알았어.